목 어깨가 불편하시다고 했는데, 일단 제가 정면을 쳐다보라고 하는데 자꾸 고개가 오른쪽으로 돌아가 있어요.
아, 네.
그 다음 복숭아뼈 사이에 점을 찍었더니 고개가 많이 돌아가 있죠. 이렇게 회전을 하고 있어요. 근데 본인은 정면 보고 있다고 생각하시는 거고, 그 다음에 가슴 안에 흉골이 많이 이렇게 안으로 함몰되어 있어요. 이렇게 되면 뒤에 등 쪽에 또 문제가 많거든요. 그래서 어깨가 지금, 그리고 승모근이 굳어서 많이 위로 올라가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손의 위치가 지금 좌우가 많이 높이 차이가 크죠. 왜냐면 이쪽이 올라가 있어서 딸려 올라간 거예요. 그리고 팔이 몸에서 많이 떨어져 있어요. 이 말은 여기 긴장도가 크다는 걸 의미하거든요. 귀의 위치도 지금 귀가 이쪽은 여기고, 그 다음에 여기는 위로 올라가 있어서 높이 차이가 상당히 나요. 이런 것들이 이제 옆모습에서 완전히 거북목 형태의 이제 유발 원인이 되는 거죠. 보통 이제 귀 한가운데 점을 찍고 어깨도 round shoulder가 되어 있는데, 일단 고관절에 한가운데 찍고 무릎 한가운데 발목에 찍었더니 완전히 각도가 이건 뭐 십칠 도예요. 그러니까 항상 어깨에 십삼 킬로그램를 지고 다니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이 자체로 그냥 힘드신 거예요. 그리고 무릎이 살짝 구부러져 있어요. 그러니까 무릎을 항상 스쿼트 자세로 있다고 <laughs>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허벅지가 항상 힘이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체형은 그냥 서 있는 것 자체가 계속 긴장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피곤한 거예요. 이 체형을 바로 잡았을 때 에너지를 최소 쓰면서 몸에 여러 가지 순환이 잘 일어나는 거예요. 이러시면요, 지금 퇴행 질환이 빨리 와요. 무릎이나 허리 이런. 옆모습도 등이 바짝 올라간 전형적인 round shoulder시고, 엉덩이가 상체에 비해서 좀 약해요. 그래서 옆에를 봤더니 이렇게 좀 움푹 들어가 있는 형태시고, 숙였더니 등이 많이 굽어 있어요, 중간이. 그 다음에 앞에는 오른쪽 등이 더 돌출이 되어 있고, 그러니까 좌우가 다르면서 굽어 있다. 그 다음에 모아레 검사다 그래서 등고선을 가지고 몸에 어느 쪽이 긴장돼 있고 이걸 보는 건데, 왼쪽이 훨씬 더 긴장이 돼 있고, 그 다음에 뒷모습에서는 전형적인 어깨를 올린 round shoulder고, 엉덩이가 좌우가 많이 달라요. 오른쪽이 상당히 긴장이 커져 있어요. 그 다음에 발바닥 사진에서도 지금 상당히 좌우 불균형이 커요. 이게 정상적인 패턴인데 발가락 두 개는 아예 기능을 못하고 있어요. 떠 있어요.
이 말은 발에 항상 긴장을 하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그리고 중간이 텅 비었어요. 여기는 엄지가 역할을 두 개가 거의 못하고, 그러니까 이건 자기도 몰라요. 나는 디딘다고 생각하는데 이런 패턴을 하고 계신 거죠. 그러니까 지금 발의 피로도 이런 사람이 쥐나거나 발의 경직, 어떤 답답한 무거움 이런 것들이 많을 수밖에 없죠. 처음의 상태, 그냥 자연스럽게 본인은 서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렇게 많이 기울어져 있죠. 생각해 보세요. 가만히 있어도 힘든 판에 발판 이렇게 몸을 기울이고 있으니 마이클 잭슨도 아니고 얼마나 힘들겠어요. 용을 쓰잖아요. 근데 몸은 몰라요. 뇌는 모르지만 몸은 힘들어요. 이거 버티느라고. 자, 공을 올라섰더니 그나마 좀 센터가, 그러니까 어깨가 긴장이 풀리는 거예요. 처음에 비해 좀 그나마 긴장. 근데 아직은 더 해야 돼요. 내려와도 이게 좀 유지는 되죠. 이 효과가. 그래도 처음보다는 낫잖아요. 이렇게. 엉덩이 공대고 등 공된 거, 그 다음에 뒤꿈치 방금 공된 거, 요거 꾸준히 한번 해보세요. 세 가지만. 그러면서 또 배우시면서 한번 해보시죠.